예, 안녕하세요. 이도현 과장입니다. 이번에는 저희 체류형 쉼터 모델, 그리고 소형 주택으로도 인기가 많은 6004, 아래 10평, 복층 다락방 10평, 그래서 사용하실 수 있는 평수 20평까지 쓰실 수 있는 주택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약간의 이렇게 네모 반듯한 모양처럼 보이잖아요.
네.
그래서 지붕은 이제 가운데를 박공 구조로 이렇게 되어 있고, 엠블럭은 초코색하고 이제 화이트색이 조화를 이루도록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데크는 어느 정도 들어가냐고 물어보시는데, 이 정도 들어가는 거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네.
이 정도 하면 한 4평 정도 들어갈 수 있다. 그리고 이거 이제 지금 외부 콘센트 이렇게 앞에 설치되어 있네요. 이거 뭐 한두 군데 더 추가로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어닝, 자동 어닝입니다. 아시죠? 자동 어닝 들어가 있고, 엠블럭 siding 이렇게 해서 마감을 쳤습니다. 지붕은 징크. 체류형 쉼터의 에르메스 정도 되는 거 아니에요? 에르메 땡? 예, 예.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창호 마감도 이렇게 테두리도 징크로 이렇게 마감을 해놨어요.
네. 아.
그렇죠? 지금 현관이 거실창, patio 창이 앞을 보고 있을 때 현관이 뒤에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네.
근데 이거는 바꿀 수 있습니다. 이렇게. 왜냐?
아.
우리 디자인 도면이 있으니까.
아.
설계 도면이 있기 때문에 이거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 기본 데크가 나오는데 이것도 포함되는 거예요. 이건 그냥 기본 구성입니다. 이렇게. 네. 초인종이 있었으면 좋겠어.
<laughs> 아, 그렇네. 초인종은 달겠죠, 이제.
네, 초인종.
오, 그러네.
네, 초인종.
아.
손님 오실 수도 있으니까.
네.
네, 이렇게 들어가시면 이제 신발장. 여기가 큰 모델이라 그런지 신발장도 되게 큽니다.
와우.
거의 뭐 저희 어제 800이 거의 싱크 저기 뭐야 신발장하고 크기는 거의 비슷해요.
오. <gasps> 진짜네?
그렇죠?
엄청 크네요?
수납이 신발, 그리고 여기 띄움 시공해서 이 센서 등, 그리고 여기 보시면 뭐 저희 아파트 거랑도 사이즈가 비슷한 것 같아요.
<gasps> 그렇네.
보니까. 예. 또 우리가 이제 삼연동 중문이죠.
네.
이렇게 해서 내부 들어왔습니다.
짜라란.
네.
<gasps>
이 큰 patio 창이죠. 이렇게 patio 창 있고 TV를 이렇게 달 수 있게끔, 그리고 싱크, 그리고 여기가 넓다 보니까 방이 이제 위로 올라가다 보니까 이제 거실이 상당히 넓습니다.
아.
그래서 소파도 큰 사이즈예요. 이 정도면 한 4인용 아닌가요?
그쵸.
예, 이런 사이즈로 사용하실 수 있다라는 거. 실내 에어컨을, 벽걸이 에어컨 설치하실 수 있고요. 여기에도 1600에 1500 정도 되는 사이즈의 창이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이제 체류형 쉼터 같은 경우는 그때도 항상 말씀드리지만 내가 텃밭이나 이런 거 읽었을 때 한눈에 볼 수 있어야 되잖아요. 농사가 잘 되고 있는지. 예, 그런 것도 할 수 있고, 예, 세컨하우스 개념으로 쓰다 보니까 이렇게 좀 전경들을 잘 이렇게 또 양쪽으로 뭐 3방향, 4방향으로 다 보실 수 있게끔.
아. 그렇네요.
예, 그리고 작은 평수다 보니까 환기도 잘 돼야 되고, 이쪽은 이렇게 앉으셔서 식탁으로 쓸 수 있는, 식탁으로 쓸 수 있는.
식탁도 있네.
이렇게 돼 있죠. 커피도 드실 수 있고 식탁을 따로 안 마련하셔도 된다는 거죠.
근데 이게 체류형 쉼터가 맞나 싶을 정도로 주방이 크네요.
예. 그럼요. 여기 보시면 뭐 여기 뭐 수납 공간도 이제 밥솥 들어가는 장 있죠?
와, 있을 거 다 있네.
그럼요. 여기 수납장, 여기는 이제 분배기가 들어가는 그 저기 수전 밑에죠. 이렇게 다 칼 이렇게 있죠.
아,
다 뭐 아파트 있는 거 있잖아요. 다.
네.
그렇죠? 여기 인덕션.
오, 인덕션 기본인가요?
인덕션 기본 설치. 이 모델 하부장은 넉넉한데 상부장은 좀 작아요.
아,
그런데 여기 이렇게 있어도 여기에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우와. 오, 계단 밑에.
짠. 예. 짠, 짜란, 짠.
아, 이런 데 그릇 놓고.
예, 예. 이렇게.
헉, 엄청 깊다.
그렇죠. 그리고, 예. 전자레인지 들어가고, 양문형 냉장고가 넉넉하게 들어갈 수 있고, 그리고 욕실 입구에는 이렇게 세탁기 건조기를 같이 위아래로 설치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을 해드렸어요. 그러면 넉넉하잖아요. 그죠? 작게 느껴지지만 이걸로 대신할 수 있다.
네. 아니, 근데 지금 여기 보면 나 깜짝 놀란 게 주방 창이 너무 커.
예. 네. 네네. 창이요?
네.
이거 조금 줄일 수 있어요. 이게 좀 큰 편이죠.
아니, 이게 좋아요.
아, 그렇죠? 네.
일반 아파트보다 창이 훨씬 커요.
네, 그렇죠. 1000평, 2000평 되면 저 밭에서 이제 사장님 일하고 계셔.
응.
그럼 사모님이 남편 밥 먹어! <laughs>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그렇지.
때문에 이게 창이 커야 된다.
아,
제 개인적인 의견이었습니다. 예, 이제 화장실 들어오면, 지금 이제, 이 샤워 공간이 넓어요. 되게.
넓네.
그죠? 그리고 여기도 창이, 환기창 있고, 더 넓은 것 같아요. 다른 모델보다. 골드색에 맞춰서 팔각 거울.
으, 너무.
여기 수납 공간이 더 넓어. 기본 설치되는 변기와, 그리고 이제 여기 욕실 청소할 때 이렇게.
이것도 있어. 이게 뭐야? 비밀 공간이야?
예, 요거는 무슨 공간이냐면 비상금을 넣어둘 수 있는 공간이에요. 네, 농담이고요. 여기는 순간 온수기, 아, 예, 온수기 100리터짜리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오, 온수기.
예, 그리고 위에도 뭐 이렇게 수납할 수 있어요.
아,
예, 쉽게 얘기해서 보일러실 같은 개념이죠.
오.
네, 네, 그렇죠.
오, 수납도 돼.
여기도 창고식으로 쓰실 수 있게끔 불도 들어옵니다.
오!
전원도 있고. 네, 그래서 이렇게 다 숨겨드렸다는 거. 피아노 건반 조명이 크게 들어가 있고, 예, 간접등으로 해서 여러 가지 조명이 이렇게 또 들어가 있습니다.
한번.
2층을 이제 한번 올라와 볼게요. 이렇게 올라오시면, 네, 천장도, 네, 여기, 딱 내 키 사이즈인 것 같아요.
와우. 아,
지붕 모양으로. 그래서 요거, 여기 지금 이 모델은 2층은 저 안쪽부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하셔가지고, 네, 딱 앉으셔가지고, 여기 보면 이제 콘센트가 있거든요.
오, 아늑해.
이제 인터넷선하고 이런 걸 연결해서 이제 여기 노트북이나 컴퓨터 갖다 놓으시고 게임이나 작업 같은 걸 같이 하실 수 있고, 책을 그래서 공부도 하실 수 있고.
아. 아니, 여기 TV 있으면 맥주 먹기 너무 좋겠다.
네. 아, 또 그렇게 또 되나?
<laughs> 근데 집이 모양이 너무 예쁘다.
예. 네. 네, 그렇죠.
그래서 강화마루로 깔려 있고 가운데 이렇게 마감을 또 이렇게 했죠.
와.
여기 계단 올라오는 손잡이 부분, 그리고 이제 필름 난방의 조절기. 그래서 이제 건식 난방으로도 바꾸실 수 있다라는 거.
가장 허리 펴도 될 것 같은데요?
아, 그럼요.
아.
예.
<laughs>
그리고 여기는 네, 장이죠, 장.
장.
여기는 길이가 긴 옷을 걸 수 있는 거겠죠. 그리고 뭐 양말이라든지 이렇게 작은 옷들을 서랍에다가 용품들을 넣을 수 있게 수납 공간.
요걸 이제 주택으로 하면 높이가 더 높아진다는 말이죠?
높이가 저희가 이제 30cm 이상 높게 해드리잖아요.
아.
보통 기본 30cm. 그렇기 때문에 외부에 그 4m로 고정되어 있는 높이가 올라가죠. 저희가 앞으로 이 모델에서 이렇게 하룻밤 자보는 거, 그러니까 직접 체험해 보는 거죠.
그쵸.
정말 따뜻한지, 뭐 이런 것도 한번 진짜 실제로 영상을 한번 촬영해가지고 업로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2025년을 잘 마무리하고 내년에도 더 고객님들한테 만족할 수 있는 회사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저희 회사로 오셔서 건축 상담 받아보시고요. 보시면 항상 충남 예산군 예산읍 충서로 1269 뉴하우징 홈을 검색하시면 이도윤 과장이 뜰 겁니다. <laughs> 이도윤 과장 보러 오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모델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모일수록?
내려간다! 뉴하우징홈 공동구매!